안녕하세요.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, 보전관리지역 지목 전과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인데요. 지목 전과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농막도 가능하고요. 보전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축도 가능한데 건폐율 20%, 용적률 80%, 근생사무소도 가능하고요. 주택건축도 가능한 그런 토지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겠는데요. 자, 이 토지는요, 위치가 먼저 제가 소개를 드렸던 5.4평 근생주택 바로 뒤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는데, 저 위쪽까지 전체가 상당히 넓은 면적의 단지형 토지입니다. 매매는 이 근생주택 바로 뒤쪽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끝쪽으로 올라가게 될 텐데요. 자, 끝쪽으로는 넓은 평수를 원하시는 분, 한 1000평 이상 원하시는 분들께는 그 위쪽으로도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강하면 성덕리인데요. 지금 이 위치는 면소재지에서 4.1km, 양평역에서 한 12km 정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잠실역 기준으로 보게 되면 45.3km, 성남시청 기준으로는 38.8km로 상당히 가까운 곳이라서 예전에는 서울로 출퇴근도 하셨던 분들 이 강하 쪽에 전원주택을 많이 짓고 거주를 하셨던 그런 곳입니다. 본토지 한 100평 기준으로 하게 되면 도로 지분은 한 18평 정도 들어가게 되고요. 평당 가격은 75만원입니다. 지금 강하 성덕 쪽에 평당 75만원짜리 토지는 거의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실정이고요. 지금 지주분이 매매를 좀 꺼리셨었는데 저 양평공인중개사에서 적극적으로 매매를 권해드려서 매매를 하시게 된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.
저 앞쪽으로도
산이 삥 두르고 있고 저 뒤쪽으로도 산이 두르고 있는데, 저 뒤쪽으로 보이는 산은 종중산들이라서 개발이 되지 않을 그런 산인 것 같고요. 이 우측으로도 침엽수림이 상당히 많고 뒤쪽으로는 주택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조용하게 전원생활, 주말주택을 주말농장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알땅 100평 기준으로 하게 되면 도로 지분까지 해서 118평이고요. 매매가는 8850만원입니다. 자, 강하면 성덕리에 위치한 보전관리지역 지목 전과 답으로 되어 있는, 동쪽으로 환하게 산조망을 누릴 수 있고 상당히 조용한 위치에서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위치의 토지 가격도 상당히 좋은 평당 75만원, 전체 금액도 1억대가 채 되지 않는 8850만원 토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. 평수는 약간 자유롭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한 150평 정도 기준으로 하게 되더라도 1억대 초반이기 때문에 뭐 더 넓게 좋은 토지 매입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부 전화로 연락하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함께 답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강하면 성덕리에 위치한 정말 좋은 토지, 귀한 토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기는 양평입니다.